손을 올려. 아, 왜 안 보이냐?
아, 던전 퀘스트 추적 때문에 던전 입구가 안 보이네.
<laughs>
아이짜. 싸.
공유. <laughs> 다 수행 중이시네. 떼기도 이게 되나요?
뭐 획득해야 되는 거면 안 될 거고,
음,
그걸 모르겠어요. 다 들어가셨나?
어, 벌써 음식이 다 됐네. 이 단이니까 안 든든한 거 먹어야겠다. 안 죽겠지.
아, 무기를 바꿨구나. 기름 새로 발라야 되네. 아이씨. 내 돌인가? 아닌데. 근데 저거 마력의 샘 위에 원래 이런 구슬 같은 거 없지 않았어요? 그냥 재떨이였던 것 같은데.
그쵸?
예.
좀 더 아름다워졌네요. 재떨이라니.
이,
아, 내 돌이구나. 쭉
이제 진정한 공허의 가르침을 내려드리죠.
냉.
달려이?
어디까지 가나? 일로 가시네.
공명의 탄막.
뭐야.
어, 어디 갔어?
마주를 켜자마자 끝났네.
그러게요. 저 정조 좀 키고 별로 못 때렸는데. 서운하네. 아직도 켜져 있어.
<laughs> 아, 이쪽 먼저 가시는구나.
팔로우가 안 들어가네요.
한 마리 더 늘어났고.
벌써 엠디티를 다 짜신 모양이더라고요.
음,
무서운 사람.
독성 파열.
그 열심히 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탱커할 엄두가 안 나지.
공명의 탄마. 독성 파열. 독성 파열.
뭘? 뭐 그냥 공유받아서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내 승천은
그쵸.
완성되었다.
그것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올라오지 않았을까요? 뭐, 그러니까 빨리 하는 애들 벌써 십일 단 다 뚫었잖아요.
그러니까요. 올려줬을라나? <clears throat>
거미줄 뿌리기.
갈까 말까 뭔가 내적 갈등하시는 것 같은데.
유독성 구름.
이게 <laughs> 오 단에서 한번 터지고 와서 약간 사람이
거미줄 뿌리기. 독성 파열.
억제기가 생기잖아요. 아까 티르나가 돌고 여기 왔으면 아마 바로 가셨을걸요?
공명의 탄마.
<laughs> 맞아요.
내 승천은 완성되었다.
무리의 부름. 거미줄 뿌리기.
안 된다. <laughs> 깰 게 없다 더 이상. <laughs>
독성 파열. 거미줄 뿌리기. 독성 파열.
어, 조졌다.
아, 탱커님 감다살.
공명의 탄마.
저 타겟은 딜, 풀링이 아니지.
독성 파열. 공명의 탄마. 독성 파열.
내 승천은
독성 파열.
완성되었다.
독성 파열.
아이고, 아, 인간적으로 이번 던전 독 너무 많은데? 무력하네 진짜.
공명의 탄막. 거미줄 뿌리기.
오우야.
공명의 탄막.
아니 힐러 중에 독해제 안 되는 게 사제밖에 없어요.
섬뜩한 괴성.
<laughs> 그래서 독을 많이 넣었구나.
거미줄 뿌리기.
<clears throat> 맞았니? 안 맞았다.
어, 원래 저 술사도 독해제 없었는데 독해제 토템 생겨서 오히려 제일 좋아졌어요.
<clears throat> 아, 추가를 해줬다고요? 특성이 생긴 건가?
네, 독, 이번에 그, 저, 그 저번에 특성 개편되면서 독해제 토템이 추가가 됐거든요.
이야,
탐식의 이빨. 경고의 괴성.
역시 복황상제님이신가.
탐식의 이빨.
뒤에서 오고 있어요. 와, 딜 좋다. 벌써 다 죽어가네. <laughs>
내 승천은
비단 맹공.
완성되었다.
아, 나 맞아.
탐식의 이빨.
와, 단일이 백만이네.
뭐지?
와.
거미 죽이고 뒤돌아봤더니 보스가 죽어있어. 아!
저건 안 가시나?
불쾌한 연발 공격. 불쾌한 연발 공격. 삐뚤기. 삐뚤기.
내 승천은
불쾌한 연발 공격.
음, 기어코 나오네.
완성되었다.
불쾌한 연발 공격.
어, 손이 꼬인다 막.
불쾌한 연발 공격. 삐뚤기.
다음 연발 하나 잘라야겠다. <clears throat>
정조준도 쿨 줄어드는 게 있죠.
네, 약간 무희처럼.
음,
불쾌한 연발 공격.
어, 못 잘랐다. <laughs>
불쾌한 연발 공격.
불쾌하네요.
음.
<laughs>
아, 진짜 마우스를 못 찾아요. 십자선 넣어야 될 것 같아.
벌써 이런 거 쓰시면 안 됩니다.
지금 자존심 부릴 때가 아닌 것 같아요.
불쾌한 연발 공격.
아, 안 보이는 걸 어떡해.
불쾌한 연발 공격.
<clears throat> 빠르게 인정할 건 인정하고 보조바퀴를 달아야 해.
불쾌한 연발 공격.
아, 잠깐만. 아, 저 단삭을 못 넣네, 점프로.
아, 이거 안 올라가져요? 그럼 되는데?
그냥 못 넘었나 봐요.
어,
<laughs>
완성되었다.
꿰뚫기.
펑.
와우.
아, 대문으로 싹 지우는 건 재밌네.
불쾌한 연발 공격.
볼게요. 방출로 부술라고 각 잡고 있는데 다 사라져. <laughs>
좋다.
어, 내 파덧이 없어요.
안차리. 제가 하겠습니다. 아이고.
불쾌한 연발 공격.
저 안옵젝트 돌진 어떻게 피해요? 그냥.
대상은 못 피할걸요?
아, 그쵸.
예. 따라오는 것 같던데.
음.
음, 모르겠어.
꿰뚫기.
저도 뭐라,
아, 조졌네. 어우, 안 맞았다. 내 광파이. 수상하네.
꿰뚫기.
뭔가 확신을 가지고 말을 못 하겠네요.
<laughs>
내 승천은
예, 이거 꺼내고 간다고?
완성되었다.
이거 깨질라는데 버텨주겠지.
꿰뚫기. 잠복돌진.
어디, 어디, 어디?
꿰뚫기. 거미줄 올가미.
그만해.
거미줄 올가미.
무리의 눈.
아, 왜 저런 데서 해?
당신에게 들끓는 해충. 꿰뚫기. 꿰뚫기. 무리의 눈.
아, 폭군이 없구나. <laughs>
네.
평화롭네. 아.
근데 빡세다.
내 승천은
맹독 연사.
완성되었다.
분출하는 그물.
한때 우리 종족은 검은 제국의 지도 아래 번영을 누렸다.
팔십삼 퍼센트.
네페레스 여왕은 그 영광을 되찾기를 거부했지. 더 이상은 아니다. 안술의 그님과 검은 피가 아즈카헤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 것이다.
음, 또 온다고.
와!
조졌다.
거대한 격돌.
아, 저, 아우, 피. 조졌다.
아, 진짜 차단되네, 이제.
내 승천은
거대한 격돌.
완성되었다.
거대한 격돌.
너무 못 때렸다. 이상하네.
맹독 연사.
아, 여기도 독이네. 씨.
분출하는 그물.
맹독 연사. 분출하는 그물. 분출하는 그물.
음.
아우, 머리야.
오, 이천 점.
풍성한 수확이 되리라. 내 승천은
분출하는 그물.
완성되었다.
배양된 독.
어이씨, 들어가지 못하잖아, 이렇게.
어, 잠깐만. 나 테러한다. 모르겠다, 나는.
분출하는 그물.
몇 개 없는데?
우주의 특이점.
나 이거 밟으면 되나?
당신에게 피. 배양된 독.
약간 법사바닥 내가 뺏은 느낌이긴 한데.
분출하는 그물. 분출하는 그물. 배양된 독.
와, 뭐, 단일 어떻게 해야 되지? 사람 딜이 아닌데.
우주의 특이점. 당신에게 피.
어? 테스트 되네.
노. 양춘봉아.
낭낭낭낭. 짠.
개비하고요. 발톱이 두 개.
어림없고요. 망토고요. <laughs>